아, 아. 자, 그 다음에 이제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말 그대로 우리 일반항 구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엔을 구하고 있는데 등비수열은요, 일반항. 자, 에이엔은요, 에이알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된다고 했고요. 그럼 에스엔은, 에스엔은 엔항까지 합입니다. 그래서 첫째 항 플러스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게 네 번째 항. 그리고 쭉 가셔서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이게 n번째 항. 이걸 다 더할 거야. 내가 지금부터 구해야 될 건 에스엔입니다. 우리, 어, 등차 수열에서는요, 얘를 쭉 쓰고 이제 에스엔을 거꾸로 썼잖아. 거꾸로 써서 두 개를 더해가지고 다 똑같은 값이 나오는 걸 봤는데, 얘는요, 여기다가 양변에다 R을 곱할 거야. 그러면 여기는 알에스엔이 될 거고요. 얘는 에이알, 얘는 에이알 제곱, 얘는 에이알 세제곱, 에이알 네제곱 쭉 해서 에이알 엔제곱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이제 어차피 나는 에스엔을 구하고 있으니까 이 식을 변형해서 에스엔을 구할 건데요. 여기서 여기를요, 이번에는 빼볼 거야. 그러면은 에스엔에서 이거 빠지니까 일 마이너스 알의 에스엔 이렇게 되고, 빼면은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지. 이 줄에서 이 줄을 빼는 거니까 보면은요, 얘랑 얘랑은 똑같이 나오잖아. 그래서 빼지면 이렇게 날아갈 거야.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날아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날아가겠네. 그러면 위에서는 A만 남고요. 밑에서는 빼기 에이알의 엔제곱 이렇게 남겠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알의 에스엔은 A로 묶어주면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 이렇게 되고요. 자, 이제 양, 에스엔을 구하려면 양변을 일 마이너스 알로 나누면 되는데 얘가 영이 되면 못 나누잖아. 그래서 첫 번째, 아, 일 마이너스 알이 영이 아닐 때, 즉 알이 일이 아닐 때, 그쵸? 아, 이때는 에스엔이 뭐가 되냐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이알 일 마이너스 알의 엔제곱 이렇게 들어가고, 혹시나요, 만약에 공비가 뭐 이분의 일, 그러면 일 빼기 이분의 일 또는 뭐 마이너스 삼, 그럼 일 빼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데, R이 만약에 사야. 그럼 일 빼기 사 하면 분모가 음수가 되잖아? 그럼 짜증나거든. 그래가지고 그냥 알 마이너스 일로 들어가서 여기를 R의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공식이 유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요. R이 일인 경우에는 나눠서 계산하는 게 아니죠.
첫째 항이 A입니다. 공비가 일이야. 그럼 두 번째 항은 뭐죠? A죠. 세 번째 항은 A죠. 계속 더하면 n번째 항은 A죠. 그럼 A가 몇 개 더해져? N개 더해지죠. 그럼 뭐가 되니? A가 N개 끝. 이렇게 되는 거야. 시험에 나오겠어? 안 나와. 그러니까 R이 일일 때는요, 그냥 엔에이 하면 된다. 알고 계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에스엔이 일 마이너스 알분의 A야 가로 열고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 R 마이너스 일이야 A야 가로 열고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 얘는 이제 n번째 항까지, n번째 항까지. 그래서 이 공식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나올 때마다 유도해서 푼다라는 거는 너무 무의미하니까 이 공식 외워두고 활용을 하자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R과 A만 나와 있는 미지수가 두 개인 식이니까 마찬가지로 조건 두 개만 있으면 다 나오겠죠. 이십팔 번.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의 제곱 쭉 했는데 에스엔을 구하시오. 여기서 x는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자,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죠? 왜? 여기 지금 다 등비수열이야. 그죠? <laughs> 여기 다 등비수열입니다. 등비수열인데 첫째 항은 일이고 공비는 x 플러스 일. 여기서도 x 플러스 일 곱해졌고 여기서도 x 플러스 일 곱해졌습니다. 그쵸? 자, 처음이니까 공식 한번 더 써주면 에스엔은요, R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에다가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공비 얘죠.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은 일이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x분의 x 플러스 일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죠? 에스엔은. 근데 이렇게 쓰기가 좀 머시기한 게 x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 아니지 영이 아닌 게 아니잖아. 그럼 만약에 x가 영이면 이거는 x가 영이 아닐 때겠네. 그치? 그러면 x가 영이면은 어떻게 되니? x가 영이면은 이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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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에스엔은 일이 n번 있는 거죠? 그러면 n 곱하기 일이니까 n 해서 뭐 요렇게 써줬네. 그치? 단지 그 차이고요. 첫째 항부터 오 항까지의 합이 일이고 에스오가 일이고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의 합이 삼이야. 에스 십은 삼이고 에스 십오를 구하시오.
얘도요. 에스오는, 자, 에스오는 뭐냐면 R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A라고 놓고 R의 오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됩니다. 이것이 일. 그 다음에 에스 십은요. R 마이너스 일분의 A고 R의 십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이것이 삼이야. 근데 에스 십오를 구하래. 얘는 R 마이너스 일분의 A야. R의 십오 제곱 마이너스 일을 구하시오. 곱셈 공식 문제입니다. 곱셈 공식. 두 번째 식 보면은 뭐가 떠올라요? 막 이게 나와 있고 이거 R의 오 제곱의 제곱이잖아. 그쵸? 합차 공식 얘기야. 합차 공식. 그러니까 R 마이너스 일분의 A야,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R의 오 제곱 플러스 일이야 이렇게 가는 거고, 얘는 세제곱 공식이야. R 마이너스 일분의 A야, R의 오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자 봐봐. A 세제곱 마이너스 일 어떻게 돼요? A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죠? 그러면 얘는 R의 십 제곱 플러스 R의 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세제곱 공식 얘기고, 그럼 이것도 봐봐. 이게 몇이야 지금? 어, 얘가 일이거든. 통째로 보세요. 이거 A 따로 R 따로 보지 마시고요. 얘가 일이니까 R의 오 제곱 플러스 일이 삼이고 R의 오 제곱은 이다. 이게 나왔네. 그치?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게 몇이야? 이거잖아. 이거 똑같은 거. 그쵸? 이게 일이야? 그러니까 얘는 사, 얘는 이, 일 하니까 칠 뭐 이렇게. 그쵸? 곱셈 공식 퍼펙트 하시고요. 식변형만 자유자재로 할 수 있으면 뭐 나오는 공식 얘기는 딸랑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에이엔 구하는 거랑 에스엔 구하는 거. 일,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쭉 해서 에스엔이요 일 점 구구구보다 커지는 거는 언제부터냐? 에스엔은요 뭐분의 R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분의, 왜냐하면 공비가 이분의 일이거든. 공비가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렇게 가니까 일 마이너스 r분의 첫째 항은 일이고요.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n제곱 한 것이 일 점 구구구보다 커져야 된다.
그러면 얘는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다 이, 이 곱하면 그러니까 이가 되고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n제곱이 어, 일 점 구구구 뭐 이렇게 할까요? 그대로. 그 다음에 이거 분배해 볼게. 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제곱이 일 점 구구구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n제곱이 이거 넘긴 거야? 그럼 작다고 얘가 넘어왔으니까 영 점 영영일 이렇게 되나? 그러면 이것도요. 이분의 일의 n제곱 이가 얘가 몇이야? 일, 십, 백, 천분의 일이니까 이로 나눠주면 이천분의 일이죠. 이거 로그 잡고 어쩌고저쩌고 할 것이 아니라 이에 십 제곱하면은 천이십사분의 일이니까 아직 얘가 크잖아. 그럼 십일 제곱하면은 이천사십팔이 되니까 얘가 더 작아지죠. 그래서 아, n은 십일 이렇게 되겠죠. 그치? 그렇게 찾으면 됩니다. 어, 다음에 이제 마지막 남은 거 뭐죠? 에스엔을 통해서 에이엔 구하기. 얘가 남았죠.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거 한번 정리할게요. 에스엔이요. 피엔제곱 플러스 큐엔일 때 또는 에스엔이요. 피엔제곱 플러스 큐엔 플러스 알일 때 에스엔이 이렇게 n에 대한 이 차식의 형태로 나온다. 그러면 얘는 얘를 가지고 어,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한 것이 이제 에이엔이 되는데 에이엔을 구하면 에이엔은 등차 수열이 됩니다. 공차가 이피가 되는 거고 얘는 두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이 됩니다. 그쵸? 얘가 없을 때 구하고요. 첫, 첫 항, 첫째 항만 에스원으로 맞춰주면 됐었지. 이번에는요, 등비수열에 대한 얘기인데 어, 에스엔이요, 오의 엔제곱, 에스엔이요, 오의 엔제곱 마이너스 일일 때 에이엔을 구하시오. 지금 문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필수예제 삼십일 번이야. 그러면 에이엔 구해야죠. 에이엔 구하라니까. 에이엔은 뭐야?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데 n은 이보다 커야 되는 거고, 이보다 큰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일이 못 들어가기 때문이야. 그쵸? 그럼 에스엔은요, 오의 엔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 빼기 얘는 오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오의 엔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이건 날라가고, 요런 지수를 계산할 때는 지수가 작은 쪽에다가 맞추라고 했어. 그러니까 n이 작아, 엔 마이너스 일이 작아, 얘가 작으니까 얘를 엔 마이너스 일로 맞춰줄 겁니다. 오 빼주고 오의 엔 마이너스 일 빼기 오의 엔 마이너스 일. 아, 따라서 에이엔은요, 오 빼기 일이니까 사야 오의 엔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n이 이보다 클 때. 그러면 에이 원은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에이 원은 에스 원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죠. 에이 원은 몇이 나와야 돼? 어, 사가 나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쓰는데 봤더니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도 사가 나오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그냥 에이엔은요 사 곱하기 오의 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도 뭔가 이런 얘기가 있지 않을까 싶잖아. 그치? 여기서는요 에스엔이요 에이피 엔제곱 플러스 B꼴 요렇게 나오면, 이렇게 나오면 에이엔은 무조건 등비수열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기 위해서는요, 여기 A 플러스 B가 영이 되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됩니다. 근데 얘가 영이 아니면 두 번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는 거고, 공비는 요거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봐봐, 아까 문제 다시 한번 보면 에스엔은 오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뭐냐면 일 곱하기 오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이거 두 개 더하면 몇이야? 영이잖아? 아, 얘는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죠? 공비는 뭐야? 오죠? 아, 그래서 에이엔은 자, 첫째 항은 몇이야? 사. 사. 공비는 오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많이 좀 뭐 낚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만약에 에스엔이요 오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어. 또는 에스엔이요 오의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뭐 l 이렇게 돼 있다고 치자. 요 놈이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기 위해서는 k가 몇이어야 돼? 마이너스 오여야 돼. 왜? 이게 지금 n 플러스 일 제곱이거든. 선생님이 아까 얘기한 건 여기 n제곱이어야 돼. 여기 n제곱. 그러니까 이거를 오 곱하기 오의 n제곱 플러스 k로 맞춰줘야 돼. 그래서 요렇게 더한 게 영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는 l이 몇이어야 돼? 몇이어야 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돼야 되는 거죠.